하루하루 우리를 성장시키고 발전시키며 사색의 기회를 제공하는 훌륭한 명언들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. 365 매일 읽는 긍정의 한 줄. 4월 19일 뜻밖의 행복. 내 인생에는 목표도 방향도 목적도 의미도 없다. 그런데도 나는 행복하다. 왜 그런 걸까? 나는 뭘 제대로 하고 있는 걸까? 찰스 슐츠. 뚜렷한 이유도 없이 기분이 좋아진다. 이런 기분을 분석하려고 하지 마라. 그대로 즐기면 그만이다. 출처 365 매일 읽는 긍정의 한 줄. 펴낸 곳 책이 있는 풍경이었습니다.